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킹덤 등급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런 킹덤이 이제 정식 출시를 하게 되었죠. 그에 따라서 저도 잠깐 이제 맛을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꽤나 그 쿠키런의 그런 감성도 잘 살리면서 알피지적인 요소도 어, 나름 잘 알차게 구성을 해서 하는 데는 좀 놀랐는데, 아무튼 간에 그런 이제 재미를 주다 보니까 지금 많은 유저가 즐기고 있고, 어떤 영웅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막 공카나 이런 데 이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관련돼서 리세마라 등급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얻어야 되는 영웅은 마들렌맛 쿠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상당히 좋습니다. 탱커 역할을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광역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면서도 이제 디버프 면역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디버프 면역을 통해서 다양한 컨텐츠에서 다, 어, 다용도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탱커를 무조건, 어떻게 보면 이 게임도 앞에 이제 누군가 이제 막아줄 애가 필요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탱커가 좀 필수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마늘맛 쿠키를 얻게 된다면은 무조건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이제 에스프레소 맛 쿠키입니다. 현재 픽업 이벤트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얻기가 조금 쉬운 편인데, 엄청난 광역 딜러로서 진짜 어, 필수 이제 쿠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딜량 자체도 상당히 달달하면서 이제 엄청난 이제 폭딜로 이제 광역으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몰려오는 적들을, 이 게임 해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몹들이 몰려서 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적들을 한꺼번에 잘 처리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그런 이제 쿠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감초맛 쿠키입니다. 이 친구도 상당히 좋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둘 다 가능해요. 탱킹, 탱킹이 가능한 거죠. 이제 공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왜 가능하냐면 소환물을 소환을 합니다. 이제, 어, 다양한 여러 이제 소환물들을 소환을 해가지고 그로 인해서 이제 공격도 되면서 방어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배치해가지고 여러 이득을 많이 볼 수가 있어가지고 감초맛 쿠키도 상당히 좀 고평가받고 있는 그런 쿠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우유맛 쿠키, 얘가 진짜 넘사벽적으로 좋습니다. 지금 거의 뭐 천상계의 영 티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스로 이제 도발 효과를 통해서 이제 아군한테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면서도 이제 방패를 통해서 이제 피해가 감소되기 때문에 어, 탱커 역할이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탱커 역할을 혼자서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이 우유맛 쿠키하고 앞서 이제 이야기했던 마늘맛 쿠키가 있으면은 앞열이 단단하게 지켜지면서 뒷열에서 이제 폭딜로 이제 빨리빨리 진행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탱커 우유맛 쿠키를 꼭 얻어주시게 된다면은 아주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네 명이 어떻게 보면 리세마라에서 얻어야 되는 영웅인데, 이 리세마라를 통해서 얘네를 뭐 바로 얻기에는 좀 쉽지는 않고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 좋아요. 현재 이제 쿠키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스페셜 쿠키 뽑기가 있고 고급 쿠키가 있는데, 고급 쿠키로 이제 앞서 이야기했던 리세마라 이제 쿠키들을 얻기에는 사실상 그 시간 자체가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제 스페셜 쿠키, 현재 에스프레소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에스프레소가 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뽑고 계속해서 또 이제 다이아를 모았다가 또다시 픽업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 그러니까 필수 영웅들 픽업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 그때 계속해서 이제 그 뽑기를 통해서 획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으로서는 이제 리세마라 쉽게 하는 방법은 어, 챕터 일 다시 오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우편 보상까지 해가지고 구천 개 가량이 모이게 돼요. 그래서 스페셜 쿠키 뽑기를 세 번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 안에 어, 이 에스프레소 쿠키가 나오게 되면 그냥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어, 다이아를 모으시면서 이제 픽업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 그때그때 이제 픽업 이벤트를 통해서 필수 영웅을 얻는 형태로 니세마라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에스프레소맛 쿠키를 얻게 되었고, 어릴 때 기분은 좋더라고요. 이게 문구가 나옵니다. 에픽 영웅이 뜨면 문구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도 먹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니세마라 자체도 난이도가 되게 쉬운 편이고 일 다시 오까지만 하면 되거든요. 더, 더 빠르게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일 다시 일까지만 하고 우편 보상으로 두 번만 뽑기를 진행하시면 되고, 나는 조금 더 더 봐야 되겠다 그러면 일 다시 오까지 진행하시게 되면은 그 다이아가 구천 개까지 쌓이게 돼요. 그래서 총 세 번을 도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에스프레소 얻고 에스프레소 얻어가지고 쭉쭉쭉 진행하면서 다이아 모으다가 새로운 또 픽업 영웅에 이제 앞서 이야기했던 니세마라 필수 영웅들이 등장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이제 그거를 얻어서 진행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쿠키런 이제 킹덤이라는 새로운 또 신작이 어, 나와서 관련된 니세마라 등급표 이야기해봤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